경남의 모든 소식, 케이비에스 창원 라디오 라이브 경남.
네, 준공된 지 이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가동이 안 되고 방치되고 있는 창원 액화수소 플랜트, 여러분 다들 어, 들어보셨죠? 정상 가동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업의 책임을 두고 여야 갈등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전임 시장인 허성무 국회의원에게 책임을 묻겠다면서 배임 혐의로 수사 의뢰한다는 방침이고요. 민주당에서는 여당의 정치적 공세다라며 맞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액화수소 플랜트 운영을 맡은 특수목적 법인이죠. 하이창원이 최근 어, 디폴트 채무 불이행을 선언한 상황입니다. 자, 이 사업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어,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더불어민주당 창원시 의원단 박해정 대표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박해정입니다.
예, 어, 지금 액화수소 플랜트 그 사업을 둘러싸고 의회 내에서도 분위기가 상당히 좀 과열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
아, 네, 그 창원시의회 내의 갈등보다는 어, 그 원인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어, 액화수소 플랜트 사업을 바라보고 있는 생각의 차이, 어, 행정의 지속성 문제, 어, 창원의 미래 비전에 대한 인식 차이에서 갈등이 발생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음, 음, 어, 예.
특히 현 창원시장의 미래 산업에 대한 인식의 편협함이나 어, 전임 시정에 대한 무조건적인 반감, 음, 이런 것들이 정상적인 정책 판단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 지금 갈등의 주 원인이 아닌가 아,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예, 예, 예. 예.
뭐 이것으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떤 관점의 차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차차 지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네.
먼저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기 전에요. 물론 뭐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시겠지만요. 액화수소 플랜트라는 게 일단 기체 수소를 액화시켜서 액화로 수소로 만드는 이제 시설인 건 알겠는데 정확히 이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부터 예, 한번 좀 짚어주시죠.
네. 네, 그 간단히 말해서 어, 액화수소 플랜트 사업은 미래 친환경 에너지인 액화수소를 생산 공급하기 위한 사업이고요.
예.
어, 이를 위해서 수소 산업 인프라를 확충하거나 또 새로운 신성장 미래 산업을 창출하기 위해서 어, 국가와 여러 기관이 협력해서 진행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액화수소는 기체수소보다 안정적이고 부피를 팔백분의 일로 줄일 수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저장과 운송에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각종 모빌리티 또는 로켓 연료로 이제 이용되고 있고요.
예. 예.
최근에는 반도체 공정 등의 산업 현장에서도 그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하죠.
예, 예.
그런데 이 액화수소를 이제 생산하기 위해서는 영하 이백육십 도씨 상당의 극저온 액화 기술을 요하고 있어서 우주 발사체 운영 경험이 있는 일부 선진국에서만 보유한 기술이다 보니까 고, 고부가가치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 네. 예. 어, 예. 예. 그래서 그 국내에서는 창원이 처음으로 이제 준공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이 사업 시행 주체가 하이창원이고, 예, 특수목적 법인이라고 하던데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하이창원은 이제 창원산업진흥원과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산업단지공단이 공동으로 이제 출자해서 창원 액화수소 플랜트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특수목적 예.
음.
법인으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예.
운영 구조는 주주총회와 이사회가 있고, 어, 대표이사와 총괄본부장을 두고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인 상업상 법인의 운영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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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어, 이 액화수소 플랜트가 준공이 된 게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햇수로는 지금 이 년째, 정확히는 지금 일 년 반 정도 지난 상황인데 문제는 지금 가동이 안 되고 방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왜 만들어 놓고 가동이 안 되고 있는 겁니까?
아, 네, 안타깝게도 뭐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지난 이십삼 년 팔월에 이제 완공이 되어서 아, 구월부터 종합 시운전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예. 네. 예, 예.
아, 이십사 년 일월 달, 작년은 이제 일월이죠. 그때는 홍남표 창원시장을 비롯한 관계기관장들이 아, 참석한 가운데 준공식도 성대하게 이제 개최를 했죠.
예. 예. 예, 예.
아, 그 후에 이제 성능 시험을 하는 과정에서 설비에 이제 고장난 것이 발견되었는데, 에, 이를 수리해서 다시 가동하고 있지만, 아, 현장 검증에 대한 이견으로, 어, 현재까지 인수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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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좀 핑계인 것 같고, 어, 인수를 하지 못한 진짜 원인은 음, 창원시 감사관실의 개입인데요.
예. 예.
어, 이십사 년 구월에 창원시 감사관실에서 하이 창원을 컨설팅 명목으로 감사를 진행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그해 시월에 어, 컨설팅 결과가 이제 나왔는데 이것이 지금까지 이 사업의 정상적인 진행을 먼저 방해하는 기제로 계속 활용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예. 자, 일단은 어, 지금 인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걸 만든 거고 결국 운영사인 하이창원이 이 시설을 인수해서 운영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인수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인수를 못하고 있는 이유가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하이창원에서는 어, 성능 검증이 아직 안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두중에서는 다, 어, 끝났다, 정상적인 수소가 생산되고 있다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 하면서 성능 검증 가지고 이견이 있어서 인수가 되지 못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것도 하나의 핑계고, 어, 진짜 원인은 창원시 감사관실의 개입이라는 거죠.
예. 아, 성능 검증이 안 됐다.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는 성능 검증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창원시는 성능 검증이 안 됐다.
그렇죠. 예.
이런 입장인데 대표님 보시기에는 이거는 일종의 핑계고 성능 검증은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렇죠. 그, 거기에 대해서 서로 합의하는 것은 얼마든지 협의해서 합의할 수 있거든요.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이거는
예.
예.
전문가를 불러서 할 것인지 이거는 얼마든지 합의할 수 있는 내용인데도, 어, 이것 때문에 에, 이때까지 인수를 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예. 예. 그 성능 검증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일 년 반 동안 가동이 안 된다라는 건 이 성능 검증은 핑계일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대표님 지금 입장이고, 지금 중요한 건 감사관실의 어떤 그 말씀하신 그 컨설팅, 예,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발목이 잡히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건데, 컨설팅, 이는 컨설팅은 어떤 내용인지 혹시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지금 이제 컨설팅 내용과 관련해서 계속 그 국민의힘 창원시 의원들이 이제 그 단독으로 수소특위라는 것을 만들어서 아, 수소특위에서 여러 가지 또 사업에 대한 검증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때 수소특위에서 놓은 결과들이 보면 거의 이 컨설팅 결-, 결과를 차용해서 이제 내놨는데 그 컨설팅 결과에 크게 두 가지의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하나는 어, 이 사업이 불법적으로 진행됐다는 것과 또 이 사업의 구매 확약서든 사업 확약서상에 창원시가 채무를 질 수 있는 그 채무 유발 사항이 있어서 창원시에 손해를 끼쳤다는 이런 내용을 이제 크게 두 가지의 컨설팅 내용을 이제 내놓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계속 이제 이 사업에 대해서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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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진행이 됐고, 이게 창원시에 손해를 끼치는 그 조항이 있었다.
네네, 그렇죠.
예, 이 두 가지가 컨설팅 내용이고, 이걸 토대로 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떤 이 책임 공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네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거 그, 그것을 이제 기재로 해서 계속 이제 이 사업에 대해서 어, 잘못됐다, 불법적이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홍남표 시장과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허성무 전 시장, 이 당시 추진할 때 뭐 타당성 조사도 하지 않았고, 또 이런 행정 절차도 무시했고 무리하게 사업을 진행을 했다.
네, 네.
그래서 불법적인 요소가 있었고, 그래서 의회에서는 지금 허성무 전 시장을 수사해야 된다, 이런 방침까지 나왔던데요.
음.
여기에 대해서 어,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 정말 안타깝고요. 음, 국민의힘에서 이제 주장하는 바는 앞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 창원시 감사관실의 컨설팅 결과를 무분별하게 차용한 것이고요.
예. 예, 네. 예.
아, 한마디로 사실을 왜곡 날조한 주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불법적으로 이제 사업을 추진했다는 아, 국민의힘 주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아, 이 사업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정부가 아, 창원국가산단을 스마트 산단으로 진저, 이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고 나서, 어, 선도산단 실행 계획에 창원국가산단의 수소산업 실증 및 비즈니스 모델 마련을 제시하게 되는데, 아, 이 과정에서 창원산업진흥원이 수소 액화 사업으로 국가산단 환경펀드, 개-, 어, 환경개선 펀드 사업에 응모를 하였던 것이고, 어, 최종 선정이 됐던 것이죠.
예. 어. 예, 예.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어, 정부의 공모와 선정 과정을 거쳐서 시작된 합법적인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또한 국민의힘에서 전임 시장을 상대로 창원시의 채무를 부담하게끔 하는 손해를 끼쳤다는 아, 주장을 하고 그걸 수사 의뢰하고 있는데, 음, 전임 시장은 창원시의 채무가 부담되는 어떠한 것도 용납하지 않았고, 어, 이것이 지금 사업확약서든 구매확약서든 그 어디에도 명시되어 있는 것이 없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그럼에도 이런 사실을 왜곡 날조하고 있는 것인데, 어, 이것은 창원시 감사관실에서 액화수소 사업 담당 과장을 형사 고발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어, 이 사건과 비, 아주 대동소이한데, 어, 이 사건은 이미 경찰에서 혐의 없음으로 종결 처리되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시 또 끄집어내어서 재탕하고 있는 것이죠.
예.
예, 이럼에도 이제 불법 운운하고 창원시에 손해를 끼쳤다는 국민의힘 주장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허위 날조된 주장이자 지극히 어, 정치적인 의도를 가진 나쁜 행위라고 분명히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게 경제성이 없는, 당초 이제 경제성이 없는 사업이었고 수요처도 확보가 되지 않았던 상황에서 조금 무리하게 추진을 했다, 이런 비판도 있던데요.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뭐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경제적 타당성 조사와 관련해서 그걸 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도 허구자 잘못된 허위 주장이고요.
예, 예, 예. 예. 음. 아, 그렇습니까?
어, 당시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 그 산단공에 공모사업에 응모를 할 때 창원시 최종 제안서를 이제 내게 되는데, 그때 한국지방연구원을 통해서 경제성 분석에 대한 그 용역 결과를 다 첨부시켜서 어, 제출을 했었고, 어, 당시에 이제 이 사업과 관련해서 심의를 하는 국가정부 기관에서는 아, 이와 관련해서 당장의 경제성은 없지만, 아, 이 사업의 장기적인 전망과 그리고 또, 어, 이 미래 산업이라는 이 특징을 반영해서 확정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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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예. 예. 필요한 사업이다. 예. 아하, 예.
예. 그래서 그 이런 저, 음, 경제성 분석 이런 걸 하지 않았다는 저 국민의힘의 주장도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아, 타당성이 없는 아주 근거가 없는 주장이라고 저는 어, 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음. 예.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지금 이게 그 타당한 근거를 가지고 잘못된 정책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이제 전임 시장 때리기다.
네. 네.
그리고 의도적으로 지금 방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수소 액화 사업은 어, 여러 정부의 기관들이 합동으로 합법적으로 추진되었던 그런 사업입니다.
예. 예.
아, 이럼에도 감사실에서, 에, 감사관실을 동원해서 불법 프레임을 씌우고 이를 핑계로 사업을 중단시킨 것이죠.
예, 예. 예. 음.
아, 그리고 담당 과장을 형사고발하고 있지도 않는 채무 부담을 사실인 것처럼 꾸며서, 아, 그, 그 꾸민 그 컨설팅 보고서가, 아, 이 모든 것들을 말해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요.
네. 네.
사실 이게 그 너무 정치적으로 가다 보면 오히려 이 사업에 좀 어, 본질이 좀 흐려지고 더 사태가 길어지기만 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좀 있는데 책임 소재를 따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계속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는 액화수소 플랜트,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정상 가동을 하기 위해선 지금 가장 먼저 좀 해야 될 건 뭐라고 보시는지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이제 정상화의 길이 좀 멀어질 수밖에 없는데, 아, 이렇게 되면 창원시나 경상남도 산단공이 이제 투자한 이백칠십억에 이르는 공적 자금이 사실상 이제 회수 불가능한 상태에 놓이게 될 것이고요.
예, 예. 음, 예, 예.
금융권 대출금을 포함한, 어, 칠백십억 원을 비롯한 총 한 천오십억 원이 이, 이 사업에 투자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사업이 이제 법적 분쟁의 소용돌이에 이제 휘말리게 어, 될 것이죠.
예. 예, 예. 예.
어, 이렇게 되면 결국은 창원시와 이제 창원 시민들의 손해도 이제 불가피하게 될 것인데, 에, 기토 투입됐던 이제 공적 자금은 매몰 비용으로 처리될 거고, 관련 소송으로 추가적인 비용도 또 부과가 되겠죠.
음. 예. 예. 예.
아, 이로 인해서 창원시 신인도, 신인도에도 이제 큰 문제가 발생할 테고, 어, 앞으로 어떤 기업이 창원시에 사업을 하겠냐는 것이죠.
예.
어, 그리고 창원 시민의 입장에서도 미래 성장 동력인 먹거리 산업을 이제 잃게 되면서 그로부터 발생하는 이제 일자리와 부가적인 잠재 수익도 이제 발탁, 이제 박탈당한 셈이 되는 것이죠.
예. 예, 예. 음. 네네.
어, 이래서 저희는 계속 이제 주장하는 게, 어, 그 수소산업은 미래 먹거리 사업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이런 미래 먹거리 사업 또 혁신 사업에 어떤 리스크가 없는 사업이 있겠습니까?
예.
없죠.
예, 예.
아, 이 정부 들어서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뭐 소형 원자로 사업이나 유에이엠 사업이나 뭐 차세대 복합비행 구축 사업 등도 다 리스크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네.
다시 말해서 리스크가 없는 미래 사업이라는 있을 수 없는 것인데 액화수소 사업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액화수소 사업은 미래 에너지와 산업정책에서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경상남도에서도 이제 전략 산업으로 키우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미래를 주-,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예, 예.
어, 전임 시정이 이제 추진했다는 이유로 파헤치고 무산시키는 일을 언제까지 계속할 것인지, 이렇게 해서 창원의 미래를 파괴하는 행정을 반복해서 얻는 것은 무엇인지, 이런 질문에 대해서 홍남표 시장도 이제 분명히 답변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예. 음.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수요처 확보 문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효성에서 예, 예, 예.
예, 예. 대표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요. 예, 예.
예.
삼십 초 정도로 혹시 뭐 정리를 좀 해주실 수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효성에서 수소충전소를 뭐 이기 건설을 예, 준비 중이고, 여러 가지 지금 어, 수요처는 확보된다고 보고요. 아, 그래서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제가 추, 이제 좀 제안을 한 게 있는데, 아, 수소, 액화수소 사업의 정상화를 위해서 아, 이게 동의를 전제로 창원시와 시의회를 비롯해서 관련 기관들이 대책기구를 만들어서 정상화 방안을 노력, 어, 마련하는데 노력하자.
예. 네. 예. 네, 네.
아, 이런 주장을 창원시장에게 했는데 아직 답변이 없어서 안타깝고요.
예. 예.
아, 그리고 또 제가 제안한 이런 것들은 그 국회 산자위 국회의원이신 허성무 전 시장께도 충분히 설명하고 협조를 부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그 현 시장과 국민의힘이 오히려 역주행을 하고 있어서 걱정이지만, 하여튼 어쨌든 간에 저희, 어, 더불어민주당은, 어, 수소산업의 정상화를 위해서 공론화 과정이 있다면 언제든지 함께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합리적인 대책이 마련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